오늘은 살면서 누구나 고민하는 인생 질문에 대한 명쾌한 대답을 엮은 이근후 이서원님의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라면을 읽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는 글에서 이근후님은 말이라는 것이 듣는 사람에 따라 이렇게도 들리고 저렇게도 들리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 듣는 사람이 어떻게 듣는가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서원님은 사람은 관계 속에서 태어나 관계 속에서 떠나는 존재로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를 성숙한 존재로 바꾸어 주신 이근후 선생님 덕분에 크게 웃고 많이 행복했답니다. 모두 구장으로 많은 질문이 있지만 우리가 살면서 고민이 되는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유독 불안을 잘 느끼는데 비정상인가요? 불안이란 막연한 어떤 불행이 나에게 닥칠 것 같아 지나치게 걱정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지나친 걱정으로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하는데 불편하다면 불안이라고 봐야 합니다. 단정은 못하겠지만 태어날 때부터 불안이 높은 기질을 가진 사람이 있을 텐데 그것은 디엔에이를 통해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불안을 잘 활용하면 예술가가 될 수 있고 시인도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불안에 대해 받아들이고 너그럽게 웃어주세요. 그게 불안을 안고 살아가는 마음 편한 방법입니다. 천성은 바꾸는 것이 아니라 활용하는 것입니다. 재미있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뭔가요? 재미없는 사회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게 핵심이에요. 좋아하는 것을 찾는 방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가지는 겁니다. 이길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찾아보자는 거예요. 찾아보자고 생각하면 행동으로 이행됩니다. 그렇게 야금야금 step by step으로. 재미없다는데 집착하면 재미있는 게 지나가도 보이질 않아요. 기회가 지나가 버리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면서 한 단계 낮추면 안 보이던 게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으로 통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할 수 없지 뭐 정신으로 받아들여야 해요. 진인사 대천명의 마음이지요. 그러면서 그 속에서 새로운 방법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인생을 총괄하는 하나의 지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누구라도 지금보다는 더 재미있게 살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비결은 무엇인가요? 행복은 이 시대의 화두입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들이 우리 주변에 넘쳐납니다. 행복이 눈에 보여요? 어디 있을까요? 행복은 신기루예요. 없어요. 어디에도 없는 걸 사람들이 만들어내서 있다고 믿어요. 없는 걸 있다고 믿으니 그걸 자꾸 얻으려고 합니다. 행복이 없다고 생각하면 별로 불행하지 않은데 너나 나나 행복 타령을 하니까 상대적으로 내가 불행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나는 행복을 즐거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즐거운 게 행복이에요. 나는 행복이 최소한이란 주머니 속에 들어가 있다고 믿습니다. 내가 즐거움을 느끼는 건 큰 걸 할 때가 아니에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살아있구나 하며 즐겁거든요. 그런 소소하고 작은 일들이 나를 즐겁게 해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뜻을 이 나이가 되니 제대로 알게 됩니다. 행복이라는 나무에 작은 것들을 주렁주렁 매달면 돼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그걸 보고 즐거워합니다. 더러는 나를 따라서 자기 나무에 비슷한 걸 달기도 해요. 그런 게 더 많은 사람에게 퍼지면 좋겠습니다.